되게 가벼운데?
이거 완전 귀엽다. 얘네 강아지랑 고양이.
뭐야? 얘 안 깔 거야.
10,000원에 한 장씩이래.
아, 진짜?
7장이면 요거 하면 살 수 있겠다.
아, 그러네.
One pick. One pick이 뭔데?
뭐 몰라. 뭐 들었는지 모르잖아. 아, 마스킹 테이프.
마스킹 테이프.
이거 할로윈 그런 것 같은데. 그지? 안녕하세요, 연박사입니다. 오늘은 짜잔! 여러분 혹시 recorderfactory 많이 아세요? 많이 아실 거예요. 왜냐면 이 리코더 팩토리의 랜덤 피규어를 개봉해달라는 요청이 정말 정말 많았거든요. 근데 한 번쯤은 저도 관심이 생겨서 어떤 걸 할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바로 마침 이렇게 정말 최신상으로 리코더팩토리 해피 코스모라는 상품이 이렇게 발매가 돼서 오늘 여러분들이랑 함께 열어보려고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우주 컨셉이에요. 우주 컨셉. 여기 보면은 라인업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데 바로 저번까지만 해도 총 12개 이런 라인업으로 나왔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6개만 들어있는 라인업으로 나왔더라고요. 근데 또 제가 우주 컨셉 이런 거 너무 좋아가지고 배경지도 이렇게 우주 컨셉으로 들고 와봤어요. 이거 한번 열어보려고 하는데 저는 홍대 매장에 가서 직접 구매를 했고요. 여기 구매일은 10월 24일 한 박스 구매해서 개당 12,000원이라 풀 박스 구매하면 72,000원입니다. 여기 보면은 10,000원에 한 개씩 도장을 찍어주신다는데 이게 마침 딱 72,000원이라서 한 번에 7개를 찍고 도장을 7개 모을 때마다 럭키 드로우를 한번 돌릴 수 있대요. 가차처럼 이렇게 돌릴 수 있거든요. 그거 돌려서 뽑은 게 마스킹 테이프를 하나 뽑아왔거든요. 이게 아마 이번 리코더팩토리 할로윈 제품이었던 것 같은데 바로 이렇게 또 상품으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챙겨준 거 보면 이렇게 할로윈 스티커도 같이 챙겨주셨고 종이 팔찌도 있어요. 이런 종이 팔찌도 있고 펜 같은 것도 하나 챙겨주셨답니다. 펜이 상당히 귀엽네. 열어볼까? 가격이 4,000원짜리인데 챙겨주다니. 이런 아크릴이 달려있는 아이스크림 펜이고요. 펜은 그냥 흔한 볼포인트 펜 같아요. 이제 바로 리뷰해볼게요. 이렇게 발견해서 잘 산 것 같아요. 예쁘고 이렇게 들어있고요. 예쁜데?
짠! 다 뜯었고요. 와, 너무 화려한데 벌써? 되게 예쁘죠? 패키징부터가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총 6개 한번 열어볼 거예요. 첫 번째 개봉해봅시다. 첫 번째는 앞에서부터 열어볼 거고요. 이 옆에 보면은 라인업이 나와 있죠. 이렇게 친절하게 다 써져 있네요. 코스모 봄봄, 얘 진짜 귀엽더라고요. 얘가 강아지인데 이렇게 우주복 뚜껑만 <laughs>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귀엽죠? 갤럭시 칸초랑 지구, 고양이가 칸초인가 봐요. 근데 실물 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영롱영롱하고. 슈팅 코코랑 문래빗 리코, 이것도 귀엽다. 시크릿은 요렇게 두 개가 들어있더라고요. 얘는 무슨 구름 위에 앉아있는 리코였거든요. 어떤 게 나올지, 이 과연 시크릿은 나올 수 있을지 한번 개봉해봅시다. 살짝 묵직한 것 같기도 한데 한 방에 시크릿이 나오는 건 아니겠지? 첫 번째 박스 개봉해보겠습니다. findingunicorn, 여기 신우 작가님 피규어 나온 데가 여기였죠? 여기서 이렇게 내나봐요. 뭐야? <gasps> 카드가 따로 들어있나 이것도? 무게추가 하나 떨어졌고, 이 패키징이 너무 예쁜데? 패키징이 진짜 예쁘죠? 뭐가 들었을지 과연. 하나, 둘, 셋. <laughs> 짠! 슈팅스타랑 짜잔! 반짝반짝 유광인 슈팅스타랑 로켓 리코가 나왔습니다. 해피 코스모라고 여기에 영어로 써져 있네요. 심지어 이게 피규어가 상당히 반짝거리고 예쁘네요. 그쵸? 색감을 제가 나가는 거 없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이고요. 뒷모습은 이렇게 연필 같기도 하고. 사실은 제가 중국에서 직구를 하려다가 국내 정발이 얼마 안 남았다고 하길래 기다렸다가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하는 게 어렵진 않았어요. 얘가 근데 이렇게 서나? 안 서는데? 얘는 바닥에 받침이 있는데 얘가 서야 되는데 얘가 안 서. 이렇게 옆으로 두면 되겠네. 저의 첫 recorderfactory 피규어는 로켓 리코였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저 별이 안 서는 게 좀 아쉽네요. 자립이 됐으면 좋았을 텐데. 두 번째 열어볼게요. 얘도 좀 무거운데? 얘네는 좀 가벼울 것 같거든요. 얘랑 얘가 무거울 것 같고, 그럼 얘인가? 시크릿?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와, 근데 패킹이 진짜 너무 예쁘다. 비닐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포장하고 싶은 비닐이네. 두 번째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짜잔! 맞았네. <gasps> 근데 얘 뭐야? 얘 촉감이 플로키 재질이에요. 플로키. 이렇게 포실포실한 그런 재질이거든요. 오, 예쁘다. 아래는 아마 스탠드가 있겠죠? 가슴팍에 별이 달려있고, 얘가 그렇게 재질이 좋다고 하던데 아마 신우 작가님 무광 피규어랑 비슷한 재질일 것 같거든요. 근데 쟤는 유광이었고 얘는 또 플로키라서 이 얼굴 쪽만 좀 무광인데 제대로 느껴보지는 못하겠네요. <laughs> 뒷모습.
꼬리 하트인 거 너무 귀엽다, 그죠? 짠! 이렇게 슈팅 코코라는 친구가 같이 나왔습니다. 얘는 살짝 매트한 마감이 돼 있긴 한데 또 광택은 있어요. 특이하네. 귀엽다. 얘도 자립은 안 될 것 같은데 여기다 놔주면 어쩌다 보니까 저렇게 둘이 이렇게 1번, 2번으로 같이 나왔네요. 짠! 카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기자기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제가 기대되는 건 여기 강아지랑 고양이거든요. 뭐 이 친구들도 예쁘긴 하지만 강아지랑 고양이가 나왔으면 좋겠고 시크릿도 노려보고 싶긴 하네요. 세 번째 열어보겠습니다. 얘도 묵직해요, 근데. 하나, 둘, 셋! 짜잔! 아, 이렇게 둘이 같이 들어있어서 얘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짠! 이렇게 귀여운 봄봄, 코스모 봄봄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면은 코스모 봄봄이라고 써졌죠. 이 강아지 이름이 봄봄인가 봐요. 이 헬멧 쓰고 있는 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별도 그려져 있는, 얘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느낌인 것 같죠? 강아지 너무 귀엽다, 그죠? 하얗고 귀여운 봄봄이라는 강아지고요. 얘랑 같이 나온 친구가 좀 어이없게 생긴 애가 나왔는데 얘 보니까 그거 생각나는데요. 그 한참 유행했었던 지구 젤리 아시죠, <laughs> 여러분? 그 지구 젤리가 자꾸 생각이 나네. 얘는 이렇게 떠있는 느낌으로 연출을 해주는 거구나. 동그란 <laughs> 알사탕 같은 애가 나왔어요. 지구 젤리. 그래서 이렇게 같이 놔주나 봐요. 귀엽네. 이것도 나름 귀여운데요? 일단 마음에 들었고, 다 묵직하다고 했는데 사실 무게추를 넣어서 무게를 맞췄나 봐요. <laughs> 봄봄이랑 블루베리 플래닛. 이름이 지구가 아니었네? 지구가 아니었구나. 지구 여기 따로 있었네. 얘는 블루베리 플래닛이었어요. 정정하겠습니다. 지구 젤리가 생각난다고 했는데 블루베리 플래닛이라는 <laughs> 거. 네 번째 열어볼게요. 네 번째는 이거. 이거는 근데 진짜 무거워요. 진짜. 아, 일단 칸초는 아닐 것 같은 느낌. 얘가 좀 작을 것 같아서. 리코 둘 중에 하나라던가 시크릿? 또 진짜 무거운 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네 번째. 하나, 둘, 셋. 아이고. 아닐 것 같다는 칸초가 나왔습니다. 이건 진짜 무게로 가늠을 못하겠다. <gasps> 근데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는 이 고양이가 사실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너무 귀엽고 이렇게 반짝반짝 글리터가 들어가 있잖아요. 여기 이 배경이랑 너무 찰떡이야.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세상에서 제일 영롱한 고양이가 한 마리 나왔고, 지구는 조그맣게 들어있네요. 얘가 지구였어요. 저건 블루베리 플래닛이고 얘가 지구입니다. 고양이들이 공을 가지고 노는 거 좋아하잖아요. 이 지구 공을 가지고 노는 느낌인 것 같아요. 작은데 잘 표현해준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두 박스 남았는데 첫 도전인데 시크릿 바라기 좀 그런가? 그래도 나오면 좋잖아. 다섯 번째.
근데 그렇게 무겁진 않은 것 같아요. 얘네가 왠지 파츠가 이렇게 막 들어있어서 무거울 것 같거든요. 크기도 별로 크지 않은 걸 보아서 <laughs> 아닌 것 같아요. 다섯 번째, 하나, 둘, 셋! 짜잔. 오, 아, 드디어 이렇게 무광 피규어가 나왔습니다. 무광 리코, 밀키웨이 블랑켓 리코였나요? 이게 은하수가 그려진 담요를 가진 리코가 나왔습니다. 머리에 이건 뭐예요? 잘 몰라가지고 구름을 표현을 해놓은 건가? 촉감은 베이비 고스트 베어 할 때랑 촉감은 비슷한 것 같아요. 맨질맨질 괜찮고, 얘는 또 유광이라서 재질감이 딱 달라요. 깔끔하게 얘만 딱 들어있네요. 짠. 근데 너 사진이랑 조금 다른 것 같다. <laughs> 밀키웨이 블랑켓 리코였습니다. 마지막이라니 아주 부담 없이 열어볼 수 있네. <laughs> 마지막! 이거는 별일이 없으면 얘겠죠? 엄청 무거운 건 아니라서 얘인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벌써 머리가 둥글둥글한 것 같아. 안 열어봐도 알 것 같아. 여섯 번째. 하나, 둘, 셋, 짜잔. 오, 뭐야. 얘 열어보니까 예쁘잖아. 상당히 예쁘네요. 아스트로넛 리코가 나왔거든요. 근데 몸에 이렇게 펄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이 우주복이. 뒤에도 해피 코스모 써져 있고. 근데 여기 딱 보니까 여기 보면 봄봄이 얘랑 몸에 그려진 별이 똑같은 거 보니까 얘네 둘이 이렇게 같이 놔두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세트인가 봐. 그래도 스탠드가 있어서 머리가 좀 큰 피규어다 보니까 뭐 세울 수 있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귀엽네. 뚜껑을 따지는 못하네요. 뚜따는 힘들고 이렇게 같이 놔두면 되나봐요. 짠! 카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면 우리 6개 다 봤는데 제가 또 예쁘게 한번 정리해가지고 들고 올게요. 짠! 어때요 여러분? 오늘 저랑 같이 리코더 팩토리에서 나오는 해피코스모 시리즈 함께 봤는데요. 저는 recorderfactory 피규어 처음 사봤는데 왜 그렇게 많이 요청을 하셨는지 알 것 같아요. 얘네 캐릭터들이 다 귀엽고 재질감도 정말 다채롭게 사용해서 피규어 여러 번 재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저 별이 안 서가지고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하거든요. 이게 피규어면 전시를 해야 되는데 저렇게 좀 살짝 기대놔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서지를 않아서, 맨 끝에 있는 슈팅 코코도 마찬가지고요. 얘네만 어떻게 세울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좀 더 좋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때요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은 어떤 피규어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저는 봄봄이도 예상했던 대로 귀여운데 오늘 픽은 여기 요 갤럭시 칸초? 얘가 가장 예쁜 것 같네요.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귀여운 영상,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